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십이월 육일입니다. 음, 요 앞주가 이제 영하 육 도를 수목이었던가요? 어, 최저 기온이, 기온을 찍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앞에 저는 무를 이제 수확하려다가 어, 저의 욕심, 이 더 아삭하고 어, 맛나는 무를 만들기 위해서 수확하지 않았습니다. 않았는데 오늘 이제 다시 주말에 참 주중에는 궁금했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오고, 자, 확인해 보니까 자, 뭐 멀쩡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십팔 그램짜리 하나, 어, 이십 그램짜리 두 겹, 세 겹을 제가 부직포를 씌웠, 씌웠습니다. 자, 보시죠. 어, 아직 육 도에는 제가 이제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더 맛있는 무를 수확하기 위함도 있지만, 저는 어떤 그 어떤 저만의 어떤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육 도에서 여기 벌판입니다. 영하 육 도를 수요일, 목요일 이틀 찍었는데 벌판에서 바람이 좀 센 곳입니다. 이 지형적으로 보면 평야지대이기 때문에 음, 저희가 뭐 이제 예보상으로는 영하 육 도였지만 체감은 육 도보다 훨씬 더 했으리라 저는 짐작합니다. 자, 무 보시죠. 제가 오늘 어, 저희 집에 좀 먹을까 하고 또 참 또 몇 군데 좀 나눠줄 때 몇 개 뽑았습니다. 자, 엄청 실하게 자랐습니다, 무가. 자, 보시죠. 이 무는 뭐 틀림없이 맛있을 겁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여기도 뽑고 저기 이제 단무지용 피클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또 부직포 저기는 두 겹밖에 두 겹 씌웠습니다. 씌웠는데 요거 하고 같이 저희 집에 먹을 거 하고 이제 또 아는 지인분 좀 줄 거 하고, 요거 저쪽에 피클용 단무지용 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참 주중에 시간은 없고 참 노심초사였는데 다행히 오늘 와보니까 뭐 아직 멀쩡합니다. 멀쩡하고, 자, 보시죠. 속잎도 아직 뭐 두 겹, 영하 육 도 뭐 부직포 이십 그램짜리 두 겹 정도 해도 저는 충분하리라 생각했었는데 행여 제가 또 이제 실수를 할까봐 한 겹 더 씌웠었는데 멀쩡합니다. 뭐 씌우는 만큼 그만큼 이제 음 뭐 직사광선은 이제 좀 더 차단이 많이 되겠죠. 음, 하여튼 얼지 않은 것만 해도 충분히, 안 그래도 저번 주에 한번 맛을 보니까 이미 충분히 맛은 어느 정도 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는 더 이제 다음 주는 주중 내내 하고 일주일 동안 좀 포근하더라고요. 뭐 최저가 영하 이, 삼 도, 이, 삼 도야 뭐 가볍죠. 어, 여기 뭐 온 주변에 무는 거의 다 수확했습니다. 배추도 수확했고, 저희 농사는 뭐 이제 아직 보시죠, 여기. <laughs> 다 부직포. 어, 부직포 농사 이거 참 매력 있고 재밌습니다. 계절을 그만큼 더 이제 뭐 적어도 이십 일 한 달 정도는 더 뒤로 이제 늦추는 거니까요. 그리고 또 이제 여기에 어, 추위에 더 맞은 무나 배추는 맛은 진짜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. 요거 다 수확하고 이제 담아서 이동하고 다시 저 단무지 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대파, 어, 쪽파, 당근 전부 부직포를 씌웠습니다. 이제 다음 주에 주말에 저희들 친구들 와서 요거 이제 어, 수확하고 나눌 분 좀 나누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하여튼 우선은 좀 이렇게 오늘 참 얼리 무가 얼지 않아서 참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